저는 아침에 나가서 커피를 한 잔 사오고 또 아점을 챙겨 먹고 단어 공부를 하고 이제 청해하려고요. 보통 토익도 그렇고 일본어도 그렇고 듣기 공부는 집에서 노트북으로 하는 편이라 집순이를 할 예정입니다. 밖에 그리고 다시 엄청 추워졌어요. 무튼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원. 음, 파트별. 파트 이, 삼, 사 할 거예요.
の必要はありません。D、A、ご自由にお持ちください。質問さんじゅうよん。いえ、傷口はもう完全に塞がりましたから。D、いえ、こんなに熱中したのは初めてです。
D, B, D, A. 사십팔 B, 사십구, A, D.
だけです。
이십구.
D、ラッシュアワーの車内では用心しないと。
A인가? A, O. 지금 파트 투를 풀고 풀이까지 마쳤고 거의 반토막이 났는데, 음, <laughs> 다시 들어보고 맞은 거는 아교 이렇게 표시를 하고 다시 들어도 정말 안 들리고 모르겠는 건 해설지를 보면서 풀이하고 이렇게 세모 표시를 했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예 뒤로 갈수록 하나도 안 들려요. 그리고 예를 들어 지금 요렇게 맞았지만 내 콘데 뭐 이렇게 이게 뭔지 몰라서 듣다가 적은 거거든요. 이런 거는 해설지에 보면 이렇게 네코무 제가 단어가 모르니까 안 들렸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다 표시를 해두고 나중에 단어 노트에 쫙 적으려고요. 이렇게 파트 투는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디씨비비에이 삼십 문제.
から D の中で一つ選びなさい。例。
山田さんはもうはちねんかん銀行に勤めています。
次は質問はちじゅういちばんから質問はちじゅうよんばんまでです。質問はちじゅうごばんに答えなさい。質問はちじゅうろくばんに答えなさい。
메뉴 확인 후 다음으로 진행해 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이거는 바르다 김선생 매콤 장아찌 김밥이고 컵누들 우동맛 아이스 아메리카노. 완전 밖에 한파라서 어제는 카페에서 했는데 오늘은 집에서 공부하려고요. 우선 이거 먹고 하겠습니다. 김밥을 조금 남겼고 후식을 부실 겁니다. <clears throat> 밥 먹고 간식 안 먹는 법을 모르겠어. 이렇게. 저는 초코하임보다 화이트하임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니, 더 좋아해요. 음. 음, 맛있어. 아침에 빨래 돌려놨는데 이십 분 정도 남아가지고 먹고 쉬다가 빨래 널고 공부하면 될 것 같아요. 화이팅! 히가시가와 동쪽 후구 방향 안젠다 안전하다 쿨렌 훈련 오치츠쿠 침착하다.
단어를 좀 잘 외우는 방법은 어, 확실히 일본어는 한자를 알고 있으면 일본어 단어 외우는 데는 도움이 돼요. 그거랑 따로 다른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무조건 반복하는 거? 그냥 맨날 맨날 반복해서 머리에 넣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는 모든 공부의 첫 시작은 전날까지 배운 단어, 외우, 외운 거 다 복습하는 거. 복습을 하고 새로 진도를 나갑니다. <clears throat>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